자, 2부가 시작되었는데요. 지금 막 고르고 있어요.
다 몰랐어.
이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건들지 일로 와.
어쩌라고요?
모르겠어요. 하지 마세요.
어, 나무 또 생길? 생길?
짜증납니다.
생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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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길.
벌써.
오, 망했네.
괜찮습니다.
망했네.
왜냐하면요, 저는 이게 있습니다. 먼저 보냅니다.
저는 이게 있습니다.
이럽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바로 이게 있습니다. 메가미니언이라는 자식을 갖고 있죠. 메가미니언 왜 절로 가지? 응, 호그라이더 일로와.
실패. 태클 좀, 한 대 때린다.
안 돼, 아빠, 안 돼, 아파.
아, 이렇게 뿌리지, 김정은!
김정은?
그지?
갑자기 거기서 김정은이 왜 나와?
몰라. 김정은이 생각났잖아. 내보고 어쩌라는 거야.
김정은이 왜 생각납니까? 김정은은 나쁜 사람입니다.
어? 나 녹음 지식이다.
야, 어떡해?
됐어?
아픈데 이거 깨질 텐데.
응, 안 깨져?
우와. 예? 내가 깨지도록 만들어주지.
또 실패.
뒤로 가거라.
가라, 프린세스.
넌 뒤로 가야 한다.
안 돼! 안 돼! 안 된다, 안 된다, 따다.
라비야.
아, 쟤 분명히 그거 있는데, 화살 있는데.
안돼 라비야 호라비.
안 돼! 잘 가. 한 개 타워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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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
나중에 해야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타워.
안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타워.
엄청나게 안돼 타워.
안 돼, 타워. 내 타워, 내 타워, 내 타워, 내 타워.
그럼 뭐야?
어? 살았다.
망했다롱
빠바밤. 저게 깨. 저게 깨.
망했다롱
어쭈, 저게 깨. 빠.
망했다롱
니가 깼으니까 나도 때리는 거야.
망했다.
완벽.
감격 그 자체.
완벽한 그 자체를 보여주도록.
아, 나 망했다. 아, 나 200이나 했어.
아, 근데 나무꾼 왜 저기로 와?
그러니까 네 마리.
내 말?
네 마리 치킨?
네, 네 마리 치킨. 감전 치즈.
토 맞았나?
자, 빨리 공격. 프린세스 슛.
독마법.
자, 가시죠.
또,
이렇게 안 맞았습니다.
또,
빠바바밤 빰빰빰빰빰 타이밍 좋고요. 응, 타이밍 좋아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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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질 수도 있겠다. 난 완벽한 수비를 이렇게. 슛,
그냥, 이게,
슛, 슛. 네. 이건 무승부로 끝내야지.
아닌데 내가 왜
얼마 줄 건데?
10만원 주면 생각해보지.
이렇게 호그라이더 역으로로
빰빰.
갑니다. 바이바이.
한.
잘 가십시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여기 은규하고 형규도 이제 그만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꾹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때까지 은규TV의 은규였습니다.